빨리 빨리.
야!
아니 자, 봉 잡고 있어. 봉 잡고 있어.
그냥 빠져도 괜찮아. 내가 구조 구조할 수 있어.
아니 봉 잡고 있으라고.
아, 근데 따개비.
아니 니네 아예 다 잡을 수 있어 봉.
야 이게 아니라 이게 밑에가 땅이 땅이 꺼졌어.
봐봐. 야 레드 미셔봐 땅 꺼졌나.
야 계단이 아니야.
에이 설마.
계단이 아니야.
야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계단이야. 야, 야 계단 봤어.
근데 잠깐만. 야 계단 있어?
아니야.
아 계단이야.
계단 아니야. 계단 아니야. 이게 어딜 봐서 계단이야. 안 들어간다 막말하지 마. 아, 아, 이건 아니야.
야 빨리 들어가자.
아 그게 아니라
야 누가 불러. 야 누가 부른다고 진짜. 아 진짜 누가 부른다니까.
누가 부르는데?
빨리 갔다 오셔야 돼요.
아 그냥 빨리 부른다고 누가 사람들이 부를 것 같다고 빨리 가라고. 야 생일주.
야, 그게 아니라 야, 이 형 괜찮아.
괜찮다.
이게 들어갔다 오면은 아, 나, 나 수영 못하는 거 아니잖아.
자,
내 잡아줄게.
그 난간 난간.
아 우리가 앞에 잡아줄게. 야 빨리 넘 우선 넘어가. 아 우선 이쪽은 넘어가.
아, 씨발, 잠깐만. 야.
빨리 넘어가라고. 아야 빨리 넘어가 니도.
아, 야, 잠깐만.
지금 넘어갈 거예요.
야, 존나 따가, 근데.
야 조심하고 야 긁히지 않고.
어, 야, 씨발, 야, 잠깐만.
에이 에이 에이.
아니, 아니,
야 이거 들어. 야 이거 들어. 야 이거 들어.
예, 형님 여기 있습니다.
야, 저, 이게, 이게, 까, 까,
야 내가 아 그냥
봤잖아.
깎여 이거든. 아, 알았어, 야, 미친 새끼야, 나봐.
있을게.
까, 까,
끝이 끝이.
아 우선 넘어가.
아, 아 잠깐만, 아니, 일단, 아, 일단 얘, 얘, 일단, 아, 얘 들어가는 거 일단 임상실험 보고.
아 우선 넘어가라. 아 넘어가라고 넘어간 것처럼. 아이 왜?
인상 실험.
야, 얘 신혼용 씨야?
우와!
아니, 아니, 이거 봐.
신혼용 씨야 이 새끼야?
못 들어가잖아.
전신이야 전신이야.
못 들어가잖아, 못 들어가잖아.
우선 넘어가. 우선 넘어가.
형님, 잠깐만.
잠깐만.
아, 기다려봐. 얘 이따 들어가는 거.
아 아니 넘어가만 있으라고.
알았어, 알았어.
아 넘어가만 있으라고.
아, 기다려봐. 알았어.
아 넘어가만 있으라고.
너, 아, 넘어간다. 일로, 일로 넘어간다, 일로.
알았어.
아, 일로 넘어간다고!
알았다고.
아, 억지, 억지로 하게 안 가.
알았어. 아, 어, 억지하게 없어. 진짜 넘어가 우선.
억지로 안 하기로 했어.
와, 족같다, 근데, 진짜.
아 넘어가만 있어 우선.
야, 야, 배로야, 누군지만 봐줘.
수건 동생.
야, 바닥, 아, 따개비 존나 나 왔다가. 어, 야, 야, 존나 아파.
야, 바닥에 저 발판 있다니까 비비처럼.
우와!
그때 그냥 몸만 담궈.
아니야, 잠깐만, 씨발.
아 그냥 당가겠다.
아, 나 담갔겠어.
어우 짜증나 죽겠어.
아니야, 바닥에 안 단다고, 이 개새끼야.
야, 야,
야, 정식 보여줘, 먼저.
밀, 밀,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야, 야.
그래, 밀면 안 돼.
자, 밀지.
안 밀지. 야, 야, 야.
야, 야.
야, 꺼져, 이 개새끼야.
저, 야, 가, 나 먼저 갈게, 아, 씨.
아,
야, 야, 그래, 멋있다.
우와! 우와! 우와!
와.
어, 야, 야, 얼마나 깊어, 야, 다?
우와, 씨발, 잠깐만. 우와! 우와, 씨발! 우와!
야, 은식아 너야, 은식아 너야,
야, 나와, 나와, 나와.
아, 들어.
은식아 너야,
아.
은식아 너야.
아, 씨발.
아.
돈도 안 좋아. 야.
우와!
어, 야.
아, 씨.
야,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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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발가락 비었어. 발가락 비었어.
아, 씨.